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11레벨 팽은 얼마나 좋을까입니다. 본계정에 지금 실수로 바이런을 누르고 왔는데 지금 팽을 보시면 그래서 제 폰 화면으로는 노랗게 뜨는 것입니다. 맨 밑에가. 그래서 피해에다가 시야 들고 가보겠습니다. 아니다, 이 맵은 시야 필요 없겠다. 피해 회복? 피해 회복. 왜냐면 하이스트에 그 1일 그거 있잖아요. 신규 맵? 후보맵 말고 뭐라 하지? 1일 우승 맵. 낙광, 낙광, 고무진, 고무진. 그래서 1일 우승 맵에 지금 그거 드릴 거고요. 오, 데미지도 지금 많이 세졌어요. 고민 없이 업그레이드해가지고 몇이 세진지도 모르겠네. 왜냐면 제가 원래부터 팽이 재밌어서 팽을 빨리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코인이 부족해서 업그레이드 못했었던 거라서 지금 코인을 만땅 채우고 하고 있는데 지금 코인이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코인이 지금 160밖에 안 남았어요. 아깝게 졌다. 지금 13대. 와. 근데 제가 왜 하이스트 하냐면, 하이스트 퀘스트 깨면은 코인을 주거든요.
가볍게 세 판만 뛸게요. 한 판 뛰었으니까 이제 두 판 남았겠죠?
얼마나 시켜? 그만해! 그만해, 이 자식아. 이럴 줄 알고 나 미리 눌러놨다, 임마! 망청한 놈! 왜 안 열려? 왜 이렇게 안 열려?
어? 이건 진짜 유리한데?
그만해, 그만해. 눌렀어, 눌렀어, 이거 빨리 눌러.
이건 진짜 우리가 훨씬 유리한데?
아, 그걸 좋다, 임마, 이 자식아! 오케이, 썸네일.
팽으로 발차기하고 들어가서 쏘면은 되잖아.
어라?
어?
썸네일가?
발차기하고 들어가서 쏘고.
썸네일 땡겨.
아, 뭐야. 아, 이건 진짜 아깝게 지게. 와, 이것도 진짜 아깝게 졌다. 이제 한 판 남았네.
야, 왜 까마귀 머리 남아?
아, 여러분들 이제 한 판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건 진짜 아깝게 해줬다. 솔직히. 와.
롱레드도 말고 뭐가 더 있나봐. 롱레드보다 세요. 롱레드를 한 팔로 저렇게
아, 이 맵은 진짜 니타가 유리하네, 솔직히. 니타 스타파워. 그거 있잖아요.
가위
그 하이퍼베어인가? 그 속도 빠르게 해주는 거. 와, 이거. 아니다, 여러분들 목표 바꿀게요. 한 판 이기는 걸로 합시다. 세 판 다 졌어. 이게 제가 원래 그래도 5판 하면은 2판은 이기거든요.
이러시면 안 돼.
그럼 3판에서 한 번 정도는 이겨야 되는데 한 번도 못 이겼어요. 와.
위? 같이 나가자. 왜? 아니, 나 혼자 나갈 건
아, 잠깐만, 나 관전을 안 키고 있었네. 아,
왜 같이 나가?
밖에만 할게요.
넌 여기 있어야지.
아이스트. 아이스티야. 하이야, 하이야, 뭐하야.
왜 같이 나가? 나 혼자 나가려고 했는데.
아이스트 한다. 어쩌라고. 와. 상대팀 일단 절반 깎고 갔어요.
색깔 왜 안 바뀌어? 뭐야? 왜 이래? 색깔 파란색 바뀌라고! 됐다. 이거잖아, 맞지?
아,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팽이 만렙이어도 그렇게 사기는 아니거든요. 팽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사기 때문이 아니라 그냥 재밌어요. 재밌어서 하는 건데 상대팀 금고에 제가 들어가서 상대팀 금고. 잠깐만, 이건 좀 잘했다. 이거 한번 보자. 와, 이건 진짜 지렸다. 이제 여러분들 제가 팽 궁극기 차서 들어갈 건데요. 어? 잠깐만, 궁 들어가기도 전에 왜?
영상 찍고 있어?
궁 들어가기도 전에 왜? 아, 이렇게! 어쨌든 좀 허접하게 끝났죠. 그래도 좋습니다. 클럽 리그가 오늘 드디어 그게 됐어요. 바로바로 클럽 퀘스트!
아,
아, 야. 잠깐만요. 이거 클럽 퀘스트 꽤 재밌을 것 같은데요? 클럽 리그를 퀘스트로 하는 거잖아요. 꽤 재밌을 것 같네요. 저도 이 영상 종료하고 바로 클럽 퀘스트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